KBS 뉴스 현예슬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권 아홉 시 뉴스입니다. 육 일 지방선거가 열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공식 선거운동 시작 뒤에 처음 맞은 주말, 각 정당과 후보들은 총력 유세에 나섰습니다. 유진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민주당은 기초단체 가운데 최대 접전지로 꼽히는 남원과 순창에 집중했습니다. 김관영 도지사 후보는 정치 세대 교체와 경제 활성화를 책임질 적임자라며 다수당 소속 후보들에 대한 열렬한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변화의 디엔에이를 자양분 삼아서 우리 전라북도를 일으켜 세우고 다시 한번 희망을 남원 시민과 함께 만들어내겠습니다, 여러분.
국민의힘은 유권자가 상대적으로 많은 전주와 군산에서 표심 잡기에 주력했습니다. 조배숙 도지사 후보는 삼십 년 넘는 민주당의 독점으로 전북 낙후라는 초라한 성적표만 남게 했다며 힘 있는 여당 후보를 찍을 것을 강조했습니다.
경쟁과 견제가 없고 그러다 보니 민주당은 기득권에 안주하고 무정, 무능과 부패가 판을 치고 그래서 그 피해는 고스란히 도민한테 돌아갑니다.
정의당은 전북에서 민주당을 유일하게 견제한 정치 세력이라며 일당 독점 체제를 허물고 민생 안정과 불평등 해소에 기회를 달라고 촉구했습니다.
혁신행정이 불가능하다. 그래서 다양한 정책이 들어갈 수 있도록, 다양한 국민의 목소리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해달라는 것이 정의당의 핵심적인 얘기죠.
다른 정당과 무소속 후보들도 행사장과 유원지 등을 찾아 공약과 정책을 알리는 등 주말 유세 열기가 뜨거웠습니다. KBS 뉴스 유진희입니다.
오늘 오전 열한 시 십 분쯤 무주군 적상면의 한 야산에서 불이 나 두 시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임야 영 점 이 헥타르가 탔습니다. 산림당국은 입산자 실화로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낮 한 시쯤 전주시 팔복동의 한 대형 건물 철거 현장에서 자재와 파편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현장에 출동한 경찰이 일대 도로를 통제하는 과정에서 인근 상가와 주민 보행, 운전자 통행 등의 불편이 잇따랐습니다. 주민들은 전주시와 해당 업체의 철거 공사의 안전성 확보를 위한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지난 사흘간 경북에서 열린 전국 장애학생체전에서 전북 선수단은 금 여덟 개, 은 열두 개, 동 여덟 개로 스물여덟 개의 메달을 따냈습니다. 이관왕인 수영의 김시우, 육상의 이미삭 선수를 비롯해 이스포츠 송현수, 보치아 백건우, 육상의 장재민과 최지호 선수가 금메달을 목에 걸었고 단체 경기인 골볼과 플로어볼 등에서도 선전을 펼쳤습니다.
농촌진흥청이 개청 육십 주년을 맞아 지역 주민과 함께하는 기념 행사를 열었습니다. 순환버스 투어에 이어서 어린이 농업과학 기술 체험과 참여형 기획 행사와 공연 등이 다채롭게 펼쳐졌습니다. 또 주민들에게 연구시설을 개방하고 세계 최고 수준의 우리 농업기술을 소개하는 프로그램도 진행했습니다. 전북교육장학재단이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을 위해 긴급 장학금 일억 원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장학금은 최근 부모의 실직이나 파산, 폐업, 수입 감소 등으로 경제적 형편이 어려운 초중고생 이백 명에게 오십만 원씩 전달됐습니다. 전북교육장학재단은 제자사랑 실천을 위한 전국 유일의 교직원 장학단체로 지난 이십 년간 백억 원에 달하는 장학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한 가상체험 공간 등으로 일 년간 새 단장한 익산 백제왕궁박물관이 오는 이십오일 문을 엽니다. 백제왕궁박물관은 상설 전시실과 기획 전시실, 개방형 수장고, 가상체험관, 발굴체험실 등을 갖추고 홀로그램 기술을 활용해 유적과 유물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조성됐습니다. 특히 전북 처음 신설된 개방형 수장고는 시민들이 접하기 어려운 문화재 보관 방법을 한눈에 볼 수 있어 교육 공간으로도 활용될 전망입니다. 전북권 뉴스였습니다.